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주시 탁구연합회 박수동 회장님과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주시 탁구협회장을 맡고 있는 박수동 인사드리겠습니다.
여주시에는 탁구 치시는 분들이 대략 몇 분 정도 되시나요?
네. 음, 예. 아, 뭐 정확한, 어, 어, 인원은 체크는 좀, 좀 불가하고요. 아, 일단 등록된 사람들은 한 오백여 명 됩니다.
아, 오백 명이요?
예, 예. 오백 명 되고, 예. 그리고 뭐, 어, 뭐, 탁구라는 게 솔직히 되게 접하기 쉬운 운동입니다. 그래서 어느 뭐 작은 공간에서, 어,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디 직장이든 어디 뭐, 어, 학교든 교회든, 아, 그래서 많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탁구 인구는 한 뭐 천여 명 이상으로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저도 학교 다닐 때, 전 군대는 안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 저도 탁구를 좀 쳤는데 배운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예. 아,
그냥 뭐 중학교 때 수업, 체육 수업 정도?
예, 예.
그렇게밖에 없었는데 만약에 정식으로 배우게 되면 어느 정도 기간이 걸릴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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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어, 일반 사람들이 다 이렇게, 어, 이렇게 정식으로 배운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어렸을 때부터 똑딱볼 아시죠? 예, 똑딱볼 이렇게 해갖고, 어, 상을 이렇게 놓고, 어, 이렇게 똑딱 치시는데, 지금 이제 시설이 이제 좋아져갖고, 어, 생활체육이 이제, 어, 인구가 많이 늘다 보니까, 어, 체육회에서 시설을 많이 해주셔갖고, 그렇게 이제 접하, 접하고 또, 어, 어, 실력을 하면 그 사설 있습니다. 그 레슨을 하셔갖고, 만약에 하신다면은 사-, 레슨을 한 육 개월 이상 하셔야지만, 예, 예, 그렇게 하셔야지만, 어, 이렇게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육 개월?
실력이 될 것 같습니다. 육 개월 이상.
음, 사설 탁구 체육관?
예. 레슨. 레슨. 예.
레슨.
혼자 하기는 힘들어요. 예.
예.
어느 정도 기초가 있어야 되니까.
그 탁구가요, 굉장히 날렵한 운동이잖아요.
예.
물론 그 테이블 위에서만 하지만 그 저같이 이제 배가 좀 나오고 팔다리가 길지 않고 연세가 있으신 분도 가능한지 그런 게 궁금합니다.
예. 아. 아, 예, 예. 아, 가능합니다. 아, 유일하게, 아, 저도 지금 배가 나오고 등치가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배 나오고 이렇게 해서 분이, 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어, 처음 하시는 분이 이제 축구라든가 배드민턴 하시는 분들이 그래요. 아, 탁구가 운동 안 되는데, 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한 십 분만 쳐보시면은, 아우, 되게 힘듭니다.
아, 네.
예. 그리고, 어, 연세가 가능하신 분들이, 어, 지금, 어, 여주, 여주 지금 현황을 봤으니 팔십오 세, 예, 최고령 했는데 잘 치셔요.
네.
어, 일반인들 못 이깁니다. 예, 예.
아, 팔십오 세요?
팔십오 세. 예, 예.
아, 어, 팔십오 세면 요런 말하기 그렇지만 약간 거동도 사실은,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제 공이 제일 작은 스포츠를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어, 여기 이제, 어, 시력이 좋아지시고, 집중력이 좋아지시고, 예, 아주 민감한 섬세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시력 좋아지고, 하여튼 뭐 관절도 좋아지고, 부상이 없습니다.
예, 그렇죠, 예. 아,
제가, 어, 삼십 년 넘게 지금 운동하고 있지만, 부상이 없어요, 일단은.
아,
예. 그래서 어르신들도 부상이 없기 때문에 계속 할 수 있고, 어, 사, 또 실내 스포츠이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지금 이제, 예, 지금 이제 그, 어, 지금 뭐죠?
그치. 날씨와 관계없이.
그 저기 뭐야, 어, 초미세먼지.
예.
예, 그거 걱정 없습니다. 예, 어서 치시면 돼요.
아,
예.
그렇군요.
<laughs>
그 탁구 이제 회장님 하시면서 그리고 탁구 대회 같은 것도 나가시잖아요.
네. 예, 예.
그러면서 뭐 재밌었던 일 같은 게 있나요?
재밌었더니. 아. 저는 이제, 이제 협회장을 이제, 어, 취임하고서부터는 이제 대회 나가는 거는, 어, 운동을 이제 그만큼 또 운동을 좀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어, 대회 나가, 많이 나가지는 않아요.
예. 음.
예. 예, 지금 우리 대표들, 우리 대표들을 끌고 이제, 어, 이제 타지, 이제 타 지역에 이제 나가는데, 어, 제가 이제 그, 음, 저도 이제 여주시 대표도 했었고, 뭐 삼십 대, 사십 대 뭐, 어, 했었고, 그런데 제일 뭐 에피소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극적으로 이기는 순간, 그 순간이 아주 그냥 최고의 저거죠.
그렇죠. 그 순간 어떻게 재밌게 한번
그, 예. 제가 이제 늘 지던 사람한테 이제 상대 전적을 따지걸랑해, 이제 스포츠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어, 그 라이벌도 있고, 이렇게 했는데, 다른 지역, 이천, 양평, 뭐 이렇게 하남, 광주, 이렇게 동부권, 경기 동부권 있는데, 어, 거기서 이제 늘 저를 만나면 제가 그, 그 사람들 트라우마가 있고, 예.
다른 지역. 어, 어, 어. 아, 있죠, 예, 있죠.
항상 지, 지는데 상대 전적으로 한 뭐, 어, 뭐 오 승 삼 패, 오 승 이 패 뭐 이렇게 해서 뭐 제일 열세였는데, 어, 대회 나가서 아주, 어, 응원, 이제 단체전은 응원이 있어요.
예, 예.
예, 막 그냥 응원했는데, 아, 그때 막 지고 있는데, 하, 이걸 꼭 이겨야 되는데, 예? 뒤에서 응원을 하고, 여주 화이팅, 어? 막, 어? 박수동 화이팅 막 이랬는데, 아, 이렇게 했는데, 하, 그래, 죽기 아닌 까무러치기다. 어? 최대한 내가 잘하는 거, 어?
음, 음.
내가, 어? 할 수 있는 그런, 어? 최대한을 끌어올려서 한번 해보자.
그럼 주특기가 뭐, 뭐,
그래서 주특기는 이제 뭐, 어, 저는 이제 공격수를 해갖고 이제, 이제 드라이브, 이제 강한 드라이브, 예.
예. 아, 드라이브. 아,
근데 이제 체력 소모가 좀 많죠. 예. 그래서, 근데 강한 드라이브로 그냥, 어, 그래서 간신히 이겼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그냥 난리 났었죠, 아주.
아, 그러셨구나.
<laughs> 예, 예. 그래서, 어, 그거 치고 난 다음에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이제 부담감도 있고, 예, 이게 뭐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좀, 어, 긴장을 해서 그런지, 이게 팔이 안 아팠는데, 해고 나서 팔이 아주, 예, 아, 죽는 줄 알았어요.
예. 끝, 끝나고 나서 집에 가갖고.
그래서 그냥, 예, 예.
드라, 드라이브를 넣느라.
그러니까 팔이 한 뭐 이, 삼 센티미터 길어져 있더라고 이렇게. 어, 어. 너무 후두르다 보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런, 예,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 아, 이기려고 아주.
예. 아, 이길 수밖에 없죠. 예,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이 단체전은 이게 그게 제 묘미가 있어요.
네. 그럼 이제 다른 그 내 옆에 이제 같이 파트너가 있잖아요.
예.
그럼 그분하고 호흡이 엄청 중요한 거잖아요.
아, 그거는 이제 복식.
아, 복식.
예, 복식인데, 어, 복식은, 어, 둘 다 잘 치는 사람이 쳐서 이기진 않아요.
예.
절대 이기지 않아요.
아, 이 사람도 잘하고 나도 잘하고.
예.
아, 그래요?
이게 개인 스포츠인데 둘이 맞추면서 치는 게 이제 복식인데, 이게 하나 얘도 잘 치고 이 사람도 잘 치는데 둘이 같이 복식하면 어, 그럼 최고 아니에요.
예.
우리 생각하기에는 아닙니다.
그렇지. 예.
이 사람들은 서도 서로 이렇게 뭐 호흡이 맞아야지만 이기는 거예요.
아,
예, 올림픽 때도 지금 보면은 잘 치는 사람 한 명 에이스 하나 넣고 그리고 그 밑에 사람을 집어넣습니다.
어, 예. 아,
절대 에이스 둘끼리 집어넣진 않아요. 예.
왜, 왜 주도권 싸움을 하나요, 둘이?
왜냐하면 같은 전형, 같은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어, 항상 늘 하던 게 있어갖고 어떤 사람은 좀 이게 좀, 좀 참아, 그렇죠, 그렇죠.
어, 예. 아, 마, 맞춰줘야 되는데, 예.
예. 상대방을 잘하는 거를 맞춰주고 이렇게 좀 뒤에서 좀 받, 받쳐줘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어, 공을 딱 만들어주던지,
만들어주고 이제 잘하는 사람이 이제 공격을 하면은 이제 승산이 있으니까 그 사람을 맞춰줘야 되는데 서로만, 어, 서로 그냥 막 그냥 퍼대면은, 어, 집니다.
예, 공격을 하고, 예. 둘 다, 어, 아,
그래서 항상 잘하는 사람들끼리는 서로 복식 잘 안 해요. 예.
아, 어.
안 맞고. 서로 하려다 보니까 안 맞고.
아, 축구로 치면 패스 안 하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예. 뭐 메시나 호날두 같은 경우도
예, 예, 예.
그 사람들 항상 완톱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밑에서 지금 받쳐주는 사람들.
그렇죠.
예. 그 사람을 이렇게 하면서 또 거기서도 나오면 이쪽으로 또 해주고. 그래서 복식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서로 이제 호흡을 맞추고 좀 참아주고 나를 잘 아는 사람. 서로, 어, 나가, 내가 그 사람이 나를 알고 나도 그 사람 잘 아는 사람.
음.
어.
그러면 이제 맞춘 기간이 오래돼야 돼, 좋은 건가요?
맞추는 기간은, 아, 그렇게 뭐 엘리트처럼 뭐 저 태릉 선수처럼 뭐 이렇게 합숙, 예, 합숙같이 못 가고요.
<laughs> 그러진 못하니까, 예. 일, 예, 일반, 일반 부니까.
예, 그냥 이게 이제 같은 클럽에서 같이 이제 오래 치면 이제 스타일을 아니까, 예, 내가 이렇게 주고 내가 이렇게 주면 아, 이 사람이 어떻게 줄 거다 이렇게 예상을.
어, 어. 상대 어떻게 받으면 어떻게 오니까 내가 이걸로 어떻게 치겠다, 이런.
예, 그렇죠. 예. 예.
그것도 탁구도 그러면 작전 계획이 돼요?
어, 그럼요. 어, 그럼요.
어,
어, 이제, 이제, 어, 단식, 개인 단식 같은 거는 이제 자기가 이제 잘 치면 되고, 이제 복식, 이제 단체전, 어, 뭐 단단복, 단단, 어, 어, 단복단, 단단 뭐 이렇게 갖고 단식, 복식이 껴 있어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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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혼합 복식도 있고요. 그래서 재밌습니다. 예, 재밌어요. 아기자기하고 재밌어요.
그 이제 뭐 예를 들어 태권도는 흰띠 까만띠 뭐 이런 걸로 나누는 거, 그 뭐지?
예, 예,
배드민턴인가?
예,
거기는 이제 에이비씨 무슨 지역 에이비씨, 전국 에이비씨 그러면 탁구는 어떻게 뭐 나누는 기준이 있나요?
어, 예.
아니면 구역으로 그냥.
어, 저희는, 예, 저희는 이제, 어, 구력보다도, 어, 구력이 이제 실력이죠. 어, 그리고, 어, 부스.
예. 부스.
일 부스, 이 부스, 삼 부스, 사 부스, 오 부스.
아, 거기 부스라는 말로, 말로 이렇게.
예. 부스라로 예. 일 부스. 예. 제일 잘 친 사람은 지역 부스 일 부.
아, 지역 부스 일부.
네. 그리고 이 부. 예, 이렇게.
아,
그리고 이제 뭐 전국 부스, 오픈 부스 하면은, 어, 지역 부스 일 부라도, 아, 뭐 삼 부, 사 부 정도 들어갔을 전국 오픈 부스는, 예. 그런 게 있어요.
아, 거기도 승급이 있구나.
부스로. 그럼요. 그래서 뭐 핸디.
그럼 시, 시험도 있고요?
시험?
예.
아, 시험은 없고, 아, 기준은 이제 협회 자체에서, 어, 그 사람 치는 실력을 보는 거죠.
그럼, 그럼 그 기준은 어떻게 해요? 아, 따로 시험은 없지만, 인, 그냥 인정하는 거구나, 그냥.
예. 협회에서 보는 것도 있고, 어, 주변 사람들 말 들어보면서 그 종합을 해서, 어, 그 사람의 부수를 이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기가 정하는 건 아니고요. 당구같이?
어, 자기가 저,
당구는 자기가 정하잖아요. 난 백이십이야, 이렇게.
자기가 정할 수도 있는데, 어, 모든 사람들이 인정을 해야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이제, 어, 객관성을 가지고, 아, 이렇게 갖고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아, 아, 예.
그래서 협회하고 우리, 어, 그 클럽하고 다른 클럽에 이렇게 그런 거를 합해서, 아, 이게 부수를 정하고 있어요. 예.
음.
간혹 이제 부수를 이제 자기는 높지 않은데, 맨날 만약에 이제 일부, 일부가 되면은 이 부한테 이 점을 줘야 돼요.
네.
핸디가 있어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불리하죠. 대회 때는.
많이 불려야죠.
예, 예. 그래서 이 점, 그래서 일 점, 일 점 이렇게 갖고 부수 나가는, 저 핸디로 나가는데, 어, 만약에 이제 자기가 내가 이제 이 사람하고 부수, 부수 올렸는데 진다. 맨날 진다.
예. 그럼 문제가 있는 거지.
예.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 이게, 이게 탁구는 그 뭐랄까, 그, 어, 그, 내가 이 사람한테 져도 그 사람이 나를 이겨도 이 사람은 또 져서, 내가 저 사람 이겨도 이렇게, 예, 상대성이 되게 강한 스포츠입니다.
예, 예. 상대성이 서로,
예, 예.
어,
자기가 싫어하는 스타일도 있고, 예, 예.
어, 안 맞는 스타일인 거.
그러면 자기가 싫어하는 스타일이면 절대 못 이겨요. 그리고 되게 힘들어하고.
음.
그래서 되게 하여튼 재밌는 스포츠입니다. 예.
아, 제가 왼손잡이인데요.
어, 왼손잡이요?
유, 유리한가요?
유리합니다.
그럼 탁구를,
예. 엘리트에선 뭐 챔피언 되기는 힘들지만, 어, 아마추어에서는 왼손보다, 아니, 오른손보다 왼손이 유리합니다.
예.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예. 코스가 깊고 어디로 갈지 몰라요.
예. 아하, 예.
예. 그리고, 어, 오른손잡이가 많기 때문에 왼손잡이가 칠, 음, 시간이 별로 없고 그런 뭐 이렇게 없기 때문에 경험이 없기 때문에 왼손잡이가 유리합니다.
음,
같은 실력이라도.
음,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일반인들이 이제 이제 여주에 이제 여주에 꼭 읍내만 뿐만 아니라 뭐 다른 면 지역에서도 탁구를 배우려면 어디를 찾아가는 게 좋을까요?
아, 예, 예. 근데 그런 걸 이제 저기 많이 문의합니다. 저한테도 이제 많이 문의하고 체육회한테도 문의하시는데, 어, 일단은 가까운, 어, 어, 주민센터 하셔야 되고, 지금 이제 각 면마다, 여주시는 각 면마다 동마다 다 어, 운동할 수 있는 그 구장이 다 마련돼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쪽으로 의뢰하시면 돼요. 예.
아,
예, 가령 저한테도 이제 많이 옵니다. 저 체육회한테 그렇고 시청한테도 저한테도 오는데 어느 분이 운동을 하고 싶은데, 예, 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물어봅니다. 지역이 어디신가? 예, 시내권이냐 아니면 면단이냐 어디? 예, 그래서 저희가 제일 가까운 데로, 예, 이렇게 운동하시게끔 제가 알려드립니다. 예.
누구한테 연락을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주민센터로 그냥
그 주민, 예, 주민센터를 일단 연락하시고요. 거기에 이제, 어, 자리가 좀 안, 저기 뭐 좀 그렇지 않다.
어, 어.
시내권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은, 어, 어, 여주시 탁구협회로 한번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카페도 있습니다. 네.
그럼 여주시 탁구 연합회로 검색하시면
예, 예. 탁구 연합회가 아니라 탁구협회로 바뀌었습니다. 이름이.
아,
예. 옛날에 엘리트하고 이제 생활하고 생활체육하고 이제 따로따로 했는데 지금 이제 합쳐졌습니다. 그게. 예. 그래서 어, 여주시 탁구 연합회에다가 탁구시 협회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엘리트하고 생활체육하고 같이 하는데 저희 요즘 이제 엘리트가 없기 때문에, 예, 그게 좀 약간 저거죠. 예.
그럼 시 탁구 시 대표가 없는 건가요?
시 대표는 있죠. 그러니까 엘리트는 없죠.
엘리트 시 대표가 없고, 네.
엘리트. 예. 초등학교, 초등학교에서부터 어, 고등학교 이상, 대학교까지 한 사람들이 없죠.
네, 일반 일반 부분은 있는데 선수는 없다.
여주는. 예, 예, 예. 예, 예, 엘리트. 예. 예.
알겠습니다.
예, 탁구, 어, 요새, 어, 초미세먼지 때문에 많이 걱정이 많으시죠? 운동하기, 밖에 운동하기. 예. 어, 탁구는 실내 스포츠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이 아무런 걱정이 없습니다. 예. 어르신들이나 남녀노소, 예. 이렇게 오셔갖고, 어, 사계절 내내 비수기가 없습니다. 예. 오셔갖고 운동하시면 되고, 요즘에 너무, 어, 시설이 너무 좋다 보니까, 아, 여름에는, 어, 어, 에어컨 나오고요. 시원하게 운동할 수 있고요. 어, 겨울에는 온풍기 이렇게 하고 뜨뜻하게 운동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부상이 없다는 말 아까도 말씀드렸죠. 예, 부상이 없습니다. 저도 삼십 년 이상 치고 있는데 부상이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이 탁구에 좀 관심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문의해, 많이 문의해 주십시오. 그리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여주시 탁구협회에, 어, 어, 많이 성원과, 아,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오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예, 고맙습니다.